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권영호티비 크리에이터 권영호입니다. 권영호티비 채널을 방문해 주신, 이 영상을 클릭해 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연료 압력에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자동차의 얘기입니다. 날씨가 추워집니다. 아니요, 풀렸다 추웠다 하는 거죠. 날씨가 추운 날 어느 정도까지의 영하권, 또 영하권이 하루 이틀 하다가 영상으로 돌아갈 때, 또 영하권이 계속 지속될 때, 어제보다 오늘이 더 춥고 오늘보다 내일이 더 춥고 이렇게 점점점 내려가는 영하권. 기상의 변화는 참 다양합니다. 기상의 변화에 따라서 발생하는 증상이 있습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은 모르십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나타나는 현상을 가지고 정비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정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정비가 제대로 되면 얼마나 다행이겠습니까? 그렇지 못합니다. 여러분들은 헛돈 썼구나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또 혹자는 내가 찾아간 정비사가 돌팔이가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합니다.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진단해서 정비를 해달라고 했느냐, 그분이 스스로 진단해서 정비를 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드리고자 하는 자동차는 화물차입니다. 여기 뭐라고 써 있습니까? 연료압력 낮음이죠? 피 일일팔육입니다. 어때요? 똑같이 떴죠? 운행을 할 때마다 발생하는 겁니다. 이게 누적돼서 이렇습니다. 이 자동차를 가지신 분께서 찾아오셨을 때 저한테 경유 필터를 바꿔주십시오 라고 합니다. 경유 필터. 그러면 어떤 차인지 아시겠죠? 가솔린 자동차가 아니라 디젤 자동차입니다. 디젤 자동차를 소유한 분께서 저를 찾아오셔서 경유 필터를 바꿔달라고 했을 때 이런저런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봐달랍니다. <laughs> 그래서 진단을 하게 됐고 정비를 하게 됐습니다. 그때 남겨놓은 데이터입니다. 그 데이터를 보시겠습니다. 여기에 화면이 쭉 여러가지 데이터 나옵니다. 여기도 나옵니다. 여기도 나옵니다. 화면 세 개를 잡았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데이터들을 보면서 이 자동차가 정말로 연료압력에 문제가 있는가 없는가를 찾아보는 겁니다. 연료압력에 문제가 없다 그러면 이 자동차가 운행 중에 겪었던 증상, 운행 중에 엑셀 페달을 밟았으나 감각이 없더라. 곧 엑셀 반응이 없더라. 그러더니 시동이 꺼져버렸다. 그런 경우입니다. 두 번, 세 번 시동이 꺼질 때마다 운행을 해보다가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견인해서 갖다 놨다가 그 다음날 시동을 걸었습니다. 즉 이날 시동을 걸어서 운행을 해보니 잘 운행이 됐습니다. 그런데 어제는 날씨가 십오 도 범위 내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십이 도 정도로 높아졌습니다. 기온이 높아지니까 어제 나타났던 증상이 없어서 운행을 할 수 있었던 것이고, 그거를 가지고 평소에 제 주변을 다니던 자동차이기 때문에 저한테 차를 입고시켜서 경유 필터를 바꾸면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찾아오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저한테 오시기 직전에 몇 분이 찾아오셨습니다. 다짜고짜 경유 필터를 바꿔주십시오 라고 합니다. 왜요? 라고 했더니 증상을 얘기하십니다. 엑셀이 안 먹더라. 즉 운행 도중에 엑셀 페달을 밟고 놓고 할 때마다 출력의 변화가 와야 되는데 출력이 달라지지 않더라. 이럴 경우에 뭐라고 그러죠? 엑셀이 안 먹는다 라고 하죠. 엑셀 밟힘이 비정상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주시면서 경유필터를 바꿔주십시오 라고 해서 경유필터를 바꿔도 내일 동일한 증상이 나올 겁니다. 다만 갑자기 영상으로 기온이 올라가 버리면 괜찮을 겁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한 분은 해마다 바꿨는데 올해는 안 바꿨다. 그래서 경유필터를 바꾸면 되겠다라고 판단하고 찾아왔다라고 했었고요. 또 한 분께서는 두 분이 오셨습니다. 한 분은 제 옆에서 대화를 하고 또 한 분은 뒤에서 서 있었습니다. 경유필터를 바꾸는 거와는 관계없는 증상입니다 라고 했더니 뒤쪽 분이 어이 이리 와 쳐다보니까 가게 바꿔달라면 바꿔주지 왜 안 바꿔주고 헛소리만 하느냐 이렇게 판단하고 그분을 데리고 나갔을 겁니다. 붙잡지 않습니다. 운전하는 분입니다. 자동차를 사용하는 분입니다. 진단은 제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진단해서 부속을 바꿔주는 교환사로 만들지 마시라 그런 얘기입니다. 즉 자동차는 여러분들은 사용하는 것이고 운전하는 것입니다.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증상을 가지고 정비사와 상담을 해서 책임하에 이엠에스적인 분석, 진단을 통해서 정비하면 그 증상은 사라지겠습니다 라고 통보하고 여러분이 오케이 해주면 정비사는 정비하는 것입니다. 곧 정비사를 교환사로 만들지 마십시오. 정비사들 자격증 땄습니다. 그런 분들이 경험이 많다 없다의 차이를 가지고 정비하는 것이지 여러분들의 명령대로 정비해주는 정비사가 아니라는 말씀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동차에서 연료압력이 낮다라고 했는데 연료압력은 충분하게 나오는지를 먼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는 겁니다. 엔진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엔진의 회전수입니다. 팔백구십구 알피엠 나옵니다. 공회전에서 팔백구십구 알피엠 나오면 알피엠 높습니다. 즉 웜업 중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냉각수 온도가 충분하게 올라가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엔진 부하값을 보시죠. 엔진 토크값 보십시오. 무척 높습니다. 이것이 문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얘 때문에 밟았을 때 엑셀 반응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의 문제는 무엇인가 차치하고 다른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연료 분사량 구 밀리미터 씨씨입니다. 그리고 목표 파일럿 분사량 일 점 이 밀리미터 씨씨입니다.
그리고 하나는 영 점 팔 밀리씨씨입니다. 웜업 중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냉각수 온도가 아직 낮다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오늘의 문제에서 가장 핵심이 되고 있는 거 레일 압력입니다. 삼백사십삼 점 일 킬로파스칼입니다. 연료 압력이 무척 높습니다. 경유 필터에 문제가 없기 때문에 경유 공급은 잘 되고 있다. 일반적인 자동차들에 비해서 레일 압력이 높습니다. 높다는 얘기는 연료를 줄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공연비 희박 조건에 들어있다는 얘기입니다. 공연비 희박. 공기량은 많고 연료는 부족할 때 공연비 희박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두 번째, 밑에 보면 흡입 공기량, 실린더당 흡입 공기량 해서 나옵니다. 육십육 점 칠 킬로그램 per hour입니다. 이거는 한 실린더당 빨려 들어가는 공기량이 육백이십구 점 삼 밀리그램 per stroke입니다. 한 번 빨려 들어갈 때 육백이십구 점 삼 밀리그램이 들어간다. 여기가 문제입니다. 바로 흡입 공기량 값이 엑셀 반응을 멍청하게 만들었다는 것이고요. 흡입 공기량 값이 높아진 이유는 공연비 희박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데이터 한번 보겠습니다. 부스트 압력 센서라고 보입니까? 구백구십구 점 사 헥토파스칼입니다. 그리고 부스트 압력 센서 출력 전압은 천오백팔십팔 밀리볼트입니다. 그리고 브이지티 액추에이터 육십사 점 일 퍼센트입니다. 스로틀 액추에이터 제로, 공기 과잉률 오 점 구 나옵니다. 여러분 방금 전에 보셨죠? 엔진 알피엠이 높았죠? 높습니다. 웜업 중에 있다고 그랬습니다. 아직 냉각수 온도가 아직은 정상으로 안 올라갔다는 얘기입니다. 엔진 온도가 정상적으로 올라가지 않을 때는 파일럿 분사가 존재한다. 파일럿 분사 존재에 의해서 레일 압력이 상승하는 조건이 됐다. 공기량 센서 값이 올라가는 조건도 된다. 그런데 공연비가 희박일 때는 흡입, 압축, 폭발, 그리고 배기로 나갈 때 배기가스의 속도가 빠르다는 얘기입니다. 한쪽은 배기관이 통하는 곳이고요. 한쪽은 흡입구간이 통하는 겁니다. 얘가 일 분당 천 알피엠이라고 하죠. 그때 천 알피엠에 맞는 흡입 공기량 값이 표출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공연비 희박이에요. 그러면 얘가 빨라집니다. 그러면 여기 흡입 공기량 센서 값도 상승합니다. 이씨유가 판단합니다. 과도한 공기가 엔진으로 들어가면 엔진이 폭발할 수 있다. 이런 판단을 하는 겁니다. 높아진 공기량 센서 값을 가지고 이씨유가 열어버리면 정상적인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는 게 아니라 배기 측에 있는 불완전 연소된 고온의 배기가스가 들어옵니다. 그 가스가 들어온 거를 압축했을 때 압축말 온도 값이 낮아집니다. 그때 불완전 연소하고 매연이 나갑니다. 이젤 밸브가 완전히 열려버리면 시동 꺼짐, 적당히 열리면 가속 불량이 옵니다. 곧 연료 필터와는 전혀 관계없는 공연비 제어에 의해서 이 자동차는 출력을 못 낸 것이지, 연료 필터가 문제가 생겼거나 인젝터가 문제가 생겼거나 다른 어떤 장치가 문제가 생겨서 엑셀 페달 반응이 없거나 시동 꺼짐이 발생한 것이 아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데이터로 가보겠습니다. 이 부스터 압력 값은 뭘 제어하냐? 바로 브이지티 액추에이터입니다. 터보의 작동 상태를 빠르게 느리게 동작하도록 이씨유가 명령을 내리는 겁니다. 곧 브이지티 액추에이터도 역시 이씨유의 명령에 따라서 작동해주는 머슴인 것입니다. 그 머슴이 육십사 점 일 퍼센트입니다. 다른 자동차들은 팔십 퍼센트 범위 칠십오 퍼센트 이렇게 작동하는데 이 자동차는 육십사 점 일 퍼센트로 억압을 받고 있으니까 정상적인 흡입 공기의 유입이 안 일어나기 때문에 출력에 영향을 주는 것이고, 고로 부스터 압력 센서 값을 낮춰 주어야 브이지티 액추에이터 값이 상승하는 것입니다. 출력을 낼 수가 있고 공연비가 마저 들어가는 것입니다. 부스터 압력 센서 값을 내리려면 뭘 정비해야 되냐? 엔진오일입니다. 엔진오일 점도가 낮아지면 됩니다. 그러면 부스터 압력 센서를 바꾸냐? 또 이러죠. 부스터 압력 센서가 문제가 있으면 데이터들이 나오겠습니까? 아니죠. 그러니까 부스터 압력 센서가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부스터 압력 센서 값이 상승한 원인을 억압시키는 정비, 그게 뭐냐는 거예요. 오일이에요, 오일. 이래서 엔진 오일을 잘 써라, 그런 내용입니다. 삼십을 써야 될 자동차를 사십을 쓴다. 또는 여기다가 플러스 첨가제를 넣죠. 뻑뻑한 첨가제를 넣어서 사십짜리의 오일보다도 더 높은 오십짜리가 돼버리게 만들어내는 거예요. 돈 쓰고 내 차 고장을 여러분 스스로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런 것을 정비랍시고 여러분들이 원한단 말이에요. <laughs> 그러지 마세요. 그리고 보셨죠? 엔진 회전수 지금 팔백구십구라고 나왔지 않습니까? 이거는 웜업에 의한 회전수라고 그랬습니다. 웜업이 끝난 상태로 자동차가 운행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즉 가다 보면 웜업이 될 거 아니겠습니까? 웜업이 안 되고 계속 이 알피엠으로 이렇게 높은 알피엠으로 간다. 그러면 여러분들 자동차에 있는 서모스탯이 문제가 있다, 또는 냉각수 온 센서가 문제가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엔진의 공연비가 안 맞는 현상이 발생했다. 그 이유가 부스트 압력이 높았다고. 여기 부스트 압력 어때요? 부스트 압력 보이죠? 이것들이 문제가 생겨서, 즉 출력을 줄이는 이유 때문에 충분한 연료 분사가 아닌 공연비 희박에 의한 원인이다 라고 판단하셔라. 그리고 웜업 중이라는 걸 뭘 알 수 있느냐? 냉각수 온도로도 알 수 있지만 바로 이겁니다. 목표 파일럿 분사, 목표 파일럿 분사 일, 이가 있는데 일 점 이, 영 점 팔로 분사되고 있다. 이것 때문에 알피엠이 올라가 버렸다. 이렇게 올라갔을 때 연료 분사를 하고 있을 때 레일 압력은 무척 높았으니까 경유필터나 연료 펌프에는 문제가 없다. 연료 필터를 바꾸거나 고압 펌프를 바꾸거나 저압 펌프를 바꾸거나 모두가 다 헛돈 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 자동차의 흡입 공기량 값은 얼마 정도가 정상인가, 그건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엑셀 포지션, 알피엠, 공기량 센서, 냉각수 온도, 연료 분사 시기, 분사량 몇 가지 안 됩니다. 그 몇 가지 안 되는 데이터만 가지면 여러분들의 자동차에 어떤 문제가 있는가를 찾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고로 피 일일팔육이라고 하는 연료압력 낮음은 이씨유가 보여준 가짜, 즉 추측 고장 코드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권영호티비 구독자님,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을 열어주신 시청자든 구독자님이든 간에 제대로 된 진단, 그거에 따라서 정비를 한다. 진단 없는 교환식 정비, 이거 바꾸는데 얼마예요? 백오십 원. 이거 바꾸는데 만 오천 원. 백오십 원짜리 찾아갑니다. 진단 없는 백오십 원에 목매지 마시고요. 제대로 된 정비를 하셔서 내 자동차가 새로운 생명력을 갖는다면 거기에 투자하십시오. 대충대충에 연연해서 자동차의 성능을 그르치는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자동차가 주행 중에 어떤 현상이 발생했을까? 엑셀 페달을 밟았더니 안 먹힌다. 때로는 엑셀 페달을 밟았더니 시동이 꺼져버린다. 아, 연료가 안 들어가는 것 같아 라고 판단하는 건 금물이다, 오산이다. 이 말씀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내 자동차는 무슨 자동차인데 운행 중에 이런 증상이 있었어, 그럼 내 것도 여기에 해당되나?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추측하지 마시고 일단은 여러분의 자동차를 가지고 여러분 주변에 있는 정비업체로 가셔서 상의하십시오. 운행 중에 속도 몇 킬로를 내고 갔는데 그날 이런 증상이 있었어요. 어떤 원인 때문에 그럴까요? 그분이 이러이런 문제점이 있을 것이다 라고 진단기를 통해서 하는지 여러분이 직접 지켜보시고 이엠에스를 통해서 분석하면 합당하다 생각들 때 정비해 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하시면 됩니다. 얼마나 걸려요? 비용은 얼마나 들어요? 라고 먼저 묻지 마시고 제대로 된 진단이었는가 아니었는가를 먼저 따져보시고 정비 오더를 내리던가 하셔라. 그래야 여러분들 자동차가 제대로 된 정비를 해서 거리를 질주할 수 있다. 성능 좋은 자동차를 탈 수 있다. 연비 좋은 자동차가 될 수 있다. 매연 없는 자동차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오늘 제가 드린 이 시간이 결코 아깝지 않은 시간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께 감사함을 드리면서 물러갑니다. 고맙습니다. 바이바이.